잘 봐요. 이게 한 번에 묶어야 되는데 하나, 둘, 이 정도 잡고 혼자서 하려면 자꾸 쭉 요, 요걸 풀면 그냥 자연스럽게 놓으면서 이렇게 따라오면 돼요. 이렇게 쭉 따라와가지고, 자, 여기에서 여유를 좀 줘. 이 정도 온다 생각하고 이, 이 길이가 이렇게 놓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잡고만 있으면 돼. 여기 가위 좀 줘봐. 가위, 가위. 네. 잡고 있어도 안 풀린다고 이게. 자꾸 길이가 어느 정도 잡고 자르.
네.
하면서 한 번만 홀매치는 거예요. 몸으로 대고 양손으로 힘을 이용해서 쭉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해서 한 번 놓고 자연스럽게 묶어.
네.
이 상태에 꼬아서 이렇게 했다가 이게 길이 좀 더 길었으면 좋겠네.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 높이는 내려.
음. 네.
어느 정도 내려야 되냐면 상당히 내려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건 안 찍어도 돼, 새끼야.
아하.
이쪽도 똑같이 내려.
네.
어디가 걸렸냐? 너무 세게 당겼나? 그래도 힘이 좋았어?
어, 땅땅하게.
자, 이 높이 이 정도 내려야 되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이유는 이게 웅구를 이렇게 딱 들게 되면 이게 높이 잡혀 있으면 내가 여기에서 잡았단 말이야.
네.
유택을 웅구할 때.
네.
그러면 이 밑에 부분이 여기 바닥에 자꾸 때려. 그게 굉장히 아파. 예를 들어 때로는 유택이 무거울 수도 있어.
네.
그럼 숨쉬다 그때마다 더 때린단 말이지. 그래서 이걸 최대한 낮춰주는 거예요. 낮춰주면 뚜껑 들어지니까 안다. 여기에.
음, 네.
그 부분하고, 자, 쭉 와서 이렇게 한번 가는데 조금만 더 여유롭게 그대로 잡고 반대로 사이즈가 똑같이 양쪽에 정도.
네. 네.
자, 사이즈 저놈하고 똑같게 이렇게 자르는 거지. 자, 가운데도 마찬가지. 자, 가운데도 마찬가지로 이러면 한번 왔다가 왔다가 가는 거예요.
네.
저쪽 지가 이렇게 가는 쪽이 여기에서 묶기, 묶을 때 이렇게 묶는 거예요. 만약 저쪽에서 묶으면 반대로 와야지.
네. 네.
이 끈이 저쪽에서 묶을 때 이렇게 와야 되는 거겠지?
네.
아, 이 정도 해서 똑같이.
이렇게 이쪽에서 묶어야 되니까 이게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가는 거야.
네.
묶는 거야. 그래야 야도 이렇게 사이즈 똑같이 자른단 말이지. 어, 잘랐어. 보면은 여기서 와야만 이렇게 길이가 두 개가 똑같은 거야, 이렇게. 그래야 여기서 묶는 거야.
음. 네.
만약에 저쪽에서 묶어야 되겠다. 그러면 반대로 이놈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와줘야 되겠다, 이렇게.
네.
그래야 이게 저쪽에서 이렇게 똑같아진단 말이야. 그걸 생각해서 이제 나는 이쪽에서 묶으니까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가는 거지.
네.
이렇게 가고 이 상태에서 자, 넣어야 돼. 일단 풀리지 않게 이쪽으로 와봐. 자, 잊지 말고 오른쪽에 한번 들어가고 왼쪽으로 한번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이게 쭉 빼는 거지.
네. 오른쪽에 한번.
원래 이렇게 이렇게 갖고 묶는 거야.
네.
그런데 일단은 지금 현재 결과는 상황이 아니니까 다음에 내가 쓰기 좋게 이 상태로만 땅에 걸치지 않게만 이렇게 놓는 거예요. 쓸 때는 쭉 빼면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 상태로만 자, 이렇게 놓으면 되고, 이쪽 안, 이거 안 건드려도 돼. 응? 똑같이 서로 힘줘도 안 해도 돼.
네.
자, 가운데. 가운데는 자, 이쪽에서 봐봐.
네.
아니, 뒤쪽 가서 봐봐.
음흠.
이 서로의 폭이 있어. 관 저쪽과 이쪽 길이.
음, 네.
길이에 가운데가 딱 좋은데 가벼, 가벼우신 분들은 가운데 해도 돼.
네. 네.
근데 만약에 본인 풍채가 좀 상당히 있으셔.
음.
그러면 상체가 무겁단 말이지, 발치보다. 그런 걸 생각해서 조금 더 움직여도 관계는 없어.
네.
응?
네.
가운데가 아니고. 자, 이제 통상적으로 가운데 하시면 웬만하면 맞으셔. 자, 가운데에서 똑같이 한쪽 놓고, 자, 왼쪽에서 이 상태로 그냥 딱 놓으면 돼.
네.
어, 이렇게 놓고, 자, 오른쪽.
잠깐만요. 오른쪽으로 놓고 왼, 왼쪽으로.
어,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끝. 어, 이렇게.
네.
자, 이쪽 반대편. 여기에 지금 내가 이게 항상 이렇게 잡고 다니는 거야. 잡고 다니는 거.
네.
어. 근데 이 상태에서 막 열심히 힘껏 더 다른 데 잡을 필요도 없어. 응?
음, 네.
음. 그냥 그 상태에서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해서 걸쳐만 놓으면 돼, 이렇게.
네.
땅만 안 닿게 하면 된다고, 이게. 음, 그렇게 하면 되고. 자, 가운데 거. 자, 가운데도 어느 정도면 딱 이렇게 느낌이 와. 막 힘껏 당길 필요가 없고, 저거 묶여되면 들어나가 할 필요 없고.
네. 네.
자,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해서 딱 이렇게. 음, 자연스럽게.
네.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이렇게 하면 끝이야. 끝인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 항상 그 얘기하지만 요 이 끝에 폭이 요만큼밖에 안, 한 십 센티미터?
네. 끝에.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 저쪽도 마찬가지 십 센티미터 그 정도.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세 분이 운구를 하는데 이쪽에 한 분, 이쪽에 한 분, 이렇게 한 분.
음.
그래서 한쪽이 세 분, 저쪽 세 분에서 여섯 분이란 말이지. 근데 만약에 이게 폭이 통상적으로 이 정도에서 묶었다, 이 정도에서 묶어도 아무 관계가 없거든, 통상.
네.
아, 그런데 여기 쓰고 여기서 사람이 쓰게 되면 운구를 할 때 서로 발이 공간이 너무 좁다는 얘기지.
네.
그렇기 때문에 걸려 서로 걷기에 불편하단 말이지.
음.
특히나 산이랄지 뭐 매장지 같은 더 힘들다고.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멀리 놓아주는 거야. 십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하면 서로 공간이 좀 더 생기겠지. 이게 좁은 것보다는 넓어야 운구하기 좋다는 얘기지.
음, 네. 네.
그래서 그것까지는 생각해서 이렇게 해준단 말이지. 이렇게 하면 이제 결과는 끝이야.
네.
음. 이제 다른 거 말고 밑에 내, 낮추는 거 하고 이렇게 폭 넓히는 거 요것만 계산하면 돼.
네.
음, 이렇게 하면 결과는 끝.